안녕하세요. 애터미로 성공의 길을 걸어가고 있는 샤론 로즈 마스터 핫도리 Yasuyo입니다. 애터미를 만나기 전 저는 일본어 강사였어요. 일본 게이오 대학을 졸업한 후 미국에서 지금의 한국인 남편을 만나 4남매를 낳고 6인 대가족이 되면서 한국으로 이사를 오게 되었어요. 한국에서 저는 일본어 강사를 양성하는 일을 했었는데 누군가를 가르치는 일이 재밌고 적성에도 잘 맞아서 평생 하고 싶다고 생각했었어요. 하지만 저는 워낙 목이 약해서 감기에 걸리면 목이 금방 쉬어버리거나 목소리가 나오지 않았습니다. 심할 때는 3개월간 목소리가 아예 나오지 않을 때도 있었어요. 그때 저는 세 가지 일을 동시에 하고 있었는데 아이들 육아, 일본어 강사 양성 강의, 대학원 석사 공부까지 매일 쫓기는 듯한 무리한 생활이 반복되자 제 몸이 더 이상 견디지 못했고 열이 자주 나서 링거를 맞아야만 했습니다. 그러던 중 남편의 지인을 통해 애터미 헤모힘을 소개받아 먹기 시작했고 그때부터 건강관리도 했습니다. 몸이 아픈 생활이 지쳐 힘들고 자신감을 잃을 때가 많았는데 건강을 회복하니 삶의 의욕을 되찾게 되었어요. 저에게는 애터미 헤모힘이 잘 맞았던 것 같아요. 좋은 성분에 가격까지 저렴해서 너무 만족스러운 제품이죠. 그러고 보니 문득 헤모힘을 만든 애터미라는 회사가 도대체 어떤 회사일까? 라고 정말 궁금해졌어요. 사실 애터미 사업에 대한 이야기는 남편이 먼저 꺼내왔는데요. 저희 부부는 미국에 10년간 살면서 여러 가지 다른 사업들을 시도해본 경험이 있었어요. 그래서 회사가 돈을 벌기 위해 우리를 움직이게 하는 시스템을 그만하고 싶었고 더 이상 사업을 하지 않기로 했습니다. 하지만 남편은 끝까지 저에게 애터미 사업에 대해 설득했고 그러다 우연히 박한길 회장님의 강의 영상을 보게 되었어요. 영상을 보고 난 뒤 제가 알던 지금까지의 네트워크 마케팅과 어딘가 다르다고 느껴졌습니다.
그렇게 애터미 헤모힘을 소개해준 스폰서님의 도움을 받아 지인 3명과 함께 one day 세미나에 참석했습니다. 우리는 애터미 회사의 철학과 정직한 제품에 감동을 받아 그 자리에서 회원 등록하고 제품도 함께 주문했어요. 그 후 저도 욕심이 생겨 고향 일본에도 애터미를 소개하고 싶어졌어요. 하지만 아무리 고향이라고 해도 현재 살고 있는 한국 아닌 외국에서 애터미 사업을 시작한다는 것이 막막하고 어렵게만 느껴졌어요. 그런데 알고 봤더니 애터미는 글로벌 one 마케팅이기 때문에 어느 나라에도 제 아이디 하나로 소개가 가능한 대단한 회사임을 알게 되었어요. 그러나 시스템이 대단해도 오랫동안 미국과 한국에서 살아와서 일본 친구들과 연락도 많이 못했기 때문에 애터미를 소개하기가 쉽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아무런 성과 없이 일본 친정에서 한국으로 돌아오던 배 안에서 저는 한국에 공부하러 가던 일본인 유학생을 만나 대화를 나누게 됐고 애터미를 소개도 하게 되었는데요. 그 배 위의 만남이 제 일본 애터미 비즈니스의 첫 출발이 되었습니다. 한국에 살면서 계속 해왔던 일본어 강사 양성일은 즐거웠습니다. 하지만 잘 생각해보면 제가 일을 해야만이 소득이 되고 일을 하지 않으면 소득이 없어서 노후가 걱정이 되었습니다. 최근 한국에서는 일본어를 배우고자 하는 인구도 줄어들고 있어서 일본어 강사 직업의 미래 전망이 밝지 않게 보였습니다. 결국 시스템 소득을 만들어내는 것이 앞으로의 미래를 위해서도 도움이 되겠다는 판단이 들었어요. 그런 의미에서 애터미는 국적, 나이, 성별, 시기 상관없이 언제든지 할 수는 있는 일이죠. 제가 애터미에서 가장 매력을 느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매달 제품을 주문해야 하는 구매 의무가 없다는 점입니다. 과거 다른 사업을 할 적에 매월 10만 원 정도 제품 구매 의무가 있어 매우 부담스러웠던 기억이 있습니다.
하지만 애터미는 등록도 무료인데다 사고 싶을 때 사고 주문하고 싶을 때 주문하는 매우 자유스러운 시스템입니다. 두 번째는 제품의 품질과 저렴한 가격인데요. 저처럼 가족이 많은 경우 비싼 제품을 사용하는 것은 경제적으로 매우 부담스러운 일이죠. 하지만 애터미의 제품들은 가격도 저렴해서 경제적인 부담이 많이 줄어들었어요. 그리고 무엇보다 온라인으로 한국, 일본, 미국 등 여러 나라 파트너 사장님들과 아무 때나 비대면 미팅으로 사업을 진행할 수 있어서 아주 좋아요. 또 비대면 쇼핑 가능하고 가게 문을 닫을 필요가 없다는 점이 애터미의 가장 큰 미래 비전이라고 생각합니다. 취미와 직업을 함께하면 기쁨이 있다는 한자어를 들어본 적이 있으세요? 도겁일치라는 말인데요. 저는 애터미를 통해 파트너 사장님들과 건강과 아름다움에 대해 이야기하며 도겁일치를 이루고 있습니다. 한국에 처음에 왔을 때 한국 분들과 대화하는 것조차도 힘들었는데 애터미를 통해 많은 스폰서님, 파트너 사장님을 만나며 저는 한국이 매우 정이 두텁고 따뜻한 나라임을 알게 되었어요. 애터미를 시작하고부터 경제적인 자유를 얻었고 지금은 가정의 행복을 이루고 있습니다. 앞으로의 꿈은 저와 함께 애터미를 하고 있는 파트너 사장님들 모두와 인생을 더욱 행복하고 즐겁게 편안한 노후를 맞이하는 것이에요. 애터미는 앞으로 100년 계속되는 안심할 수 있는 회사라고 저는 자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애터미를 믿어도 괜찮습니다. 저와 함께 애터미에서 행복을 만들어 가시죠. 지금까지 애터미로 성공의 길을 걸어가고 있는 샤론 로즈 마스터 핫도리 야스요였습니다. 감사합니다.